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자동차 코인입니다. 예, 여러분들 불금입니다. 예, 불타는 금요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틀 동안 실시간 방송을 못 해가지고요. 정말 답답합니다. 제가 컴퓨터를 못하는 거 여러분들이 다 아실 텐데, 유튜브 전체적으로 약간 뭐 문제가 있다라고도 하는데, 어제 제가 새벽 3시까지 하면서요, 일단 성공했어요. 성공해서 오늘 저녁에는 실시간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예, 제가 10번 하긴 했습니다. 근데 10번 다 잘 됐어요, 제가. 그래서 오늘 저녁에 실시간에서는 꼭 뵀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뭐 답답함이 있으실 수 있지만, 예, 그래도 뭐 생각해 주시고 걱정해 주셔서, 예, 대단히 감사합니다. 예, 뭐 현재 뭐 미국 뭐 연설 끝나고 뭐 잘 끝났어요. 예, 뭐 테이퍼링 얘기는 뭐 지속적으로 나왔던 부분이고, 뭐 우리 파월 BJ님께서 얘기하셨지만 뭐 정말 우리 쪽으로 얘기를 해줬고요. 결국은 상승장으로 갈 것 같은 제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데, 또 세력들이 또 어떻게 이끌어 갈지 모르고, 우리가 개미들이 생각하는 그 이상, 예, 꼬아서 가는 게 세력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에 맞춰서 간다기보다는 등에 업혀서, 예, 갔으면 좋겠습니다. 현재 뭐 지수를 보면요, 어제는 뭐 그냥, 예, 오르락 내리락 많이 한 것 같습니다. 많이 흔들었어요. 뭐 윗장도 찌르고 아래도 찌르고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들에게 혼돈을 빠져주는데 또 시간적으로 지치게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우리가 11월, 12월, 예, 연말에 뭐 불장, 상승장 전문가들도 얘기하는데 뭐 저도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아직 뭐 이제 시작이니까 뭐 실망은 안 하고 이제 시작한다고 보는데, 우리가 10월에 보면요, 이렇게 비트코인을 뭐 올리기 시작했을 때 정말 빠르게 상승으로 왔어요. 그래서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한 다음 주 정도, 예, 뭔가, 예, 변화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일단 그거는 뭐 다음 주 되면은, 예, 뭐 결과가 나오겠죠. 예, 일단은 뭐 비트코인 차트부터 이캐시가 추세 흐름을 바꾸고 올라가는데, 우리가 여러분들 많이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디 구간의 저항이고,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주봉이 뭐 다음 주에 생성되겠지만 최소한 뭐 이 다음 주 월요일에 개인적으로 한 7600 정도만 올려놓고 마감을 했으면 좋겠는데, 일단은 뭐 여기 5일선을 이탈시키면은, 예, 재미가 없습니다. 예, 음봉으로 마감하면 안 되고 최소한 지금 현 시점에서라도 양봉으로, 예, 마감을 해주는 게 가장 좋은 흐름 같거든요. 그래서 주봉은 뭐 제가 뭐 일요일이든, 네, 또 여러분들에게 또 얘기할 거고, 여러분들 요 체크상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현재 일봉을 보게 되면요, 30일선이 좀 중요해요. 30일선, 네, 30일마다 예, 뭐 이평선 이동하지만은 일단은 뭐 기준이 되지만, 예, 일단은 30일선이 현 시점에서 뭐 7300 부근입니다. 예, 제가 볼 때는 지금 현재 어느 정도 바닥을 찍어준 것 같은데, 예, 얘들이 빨리 말아 올리지 못하고 지금 전체적인 시장이 뭐 거래량이나 전체적인 부분에서 예, 뭐 긍정도 아니고 부정도 아니고 이것도 아닌 저것도 아닌 우리들에게 혼돈을 빠뜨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내가 단기, 예, 스윙 요런 쪽으로 가셔서 아침에 펌핑이 나오면요, 예, 어느 정도 또 익절로 하시고, 예, 요렇게 가시고 무작정 홀딩하다가 또 오후에 되면 또 눌러 앉아 가지고 또 그러지 말고 반드시 내가 살려고 하는 자리는 기다리며 오더라. 예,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그래서 종가로 만약에요, 오늘 뭐 만약에 재차 밀린다고 하면 7300 부근까지 정말 네, 어느 정도 내려준다고 하면은 7200 한 50까지도 한번 밀어줄 수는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만약에 한번 우리들에게 뭐 곡소리 날만한 정도 아니죠, 공포감을 주는, 네, 말아내리는 상황이 오면요, 세일이라고 생각하시고 제가 볼 때는 네, 또 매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항상 뭐 강조하지만 현금 보유는 네, 필수라는 거 여러분들이 반드시 예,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현 시점에서 예, 뭐 반등이 나와서 올라간다고 하면요, 일단은 요 11선에, 21선 노란 색깔, 예, 이평선 보이시죠? 이 부근 7470만원 정도, 예, 회복을 하게, 내일 종가로 회복을 하게 되면요, 재차 다시 한번, 예, 제가 볼 때는 이 구간이 얼마죠? 예, 7500 한 60, 7600까지 한번, 예, 두드릴 수도 있겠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비트가, 예, 거의 뭐 수렴 끝자락까지 왔어요 지금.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머지않아 한 2, 3일 안으로 어느 정도 이제 비트의 행보가, 예, 반응이 나와야 되지 않겠나, 예, 보고 있습니다. 예, 그러면 비트 흐름은 이렇게 보시고, 예, 차트 몇 가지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캐시 같은 경우는 네, 수렴이 딱 끝자락에서 지금 네, 양봉이 나왔습니다. 예, 여러분들 뭐 많이 위에서 기다리시고, 예, 물 타고 기다리셨을 텐데 현 시점에서 일단 올라간다면요, 2.7, 예, 2.7, 많게는 2.85 정도. 예, 제가 여러분들이 이캐시 힘들어 하셔서 개인적으로 저는 보는 게 0.34 정도까지는 갈 것 같아요. 그 구간이 이 구간이거든요. 예, 일단은 뭐 rebranding 되기 전, 네, rebranding 되고 많이 눌렀지만 제가 볼 때는 이캐시 같은 경우도, 예, 더 떨어지기보다는, 예, 제가 볼 때는 아마, 예, 한 3원까지 가는 흐름이 나올 것 같아요. 근데 이캐시는 제가 전에도 그랬지만 여러분들, 예, 정말로 길게 홀딩 하실 분들, 예, 하시고, 뭐 이캐시가 뭐 또 먼 훗날 4년 뒤에는 또 뭐 1원 또 10원이 비토처럼 또 갈 수 있는, 그런 희망적인 희망을 가지고 싶네요. 그래서 이캐시 뭐 단기간에 약간 상승은 나와줄 수 있어요. 지금 흐름에서 내일이나 눌림목 구간도 한번 나올 수 있습니다. 근데 제가 볼 때는 2원은 이탈시키지 않을 것 같아요, 지금 흐름에서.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냥 쭉 홀딩 하시고, 익절이 되시는 분은 이캐시 질리시면요, 팔고 다른 것도 매수하시면 됩니다. 편하게 하세요, 여러분들. 여러분 마음이 편안한 게 가장 저는 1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, 다음은 뭐 오미세고 가지고 계신 분인데, 오미세고는 뭐 제가 볼 때는 월봉으로 보게 되면요, 뭐 지금 현재 뭐 이번 달에 뭐 21,000 여기 이 구간을 뚫어줬는데, 일단은 뭐 제가 볼 때 1차장은 한 25,000원 정도 되겠네요. 이대로 올라간다고 하면요. 제가 볼 때는 뭐 27,000원, 28,000원, 30,000원의 목표가까지 뭐 한번 봐도 되지 않겠나 하는, 개인적인 생각인데, 일단 뭐 일봉으로 보게 되면요, 여러분들, 여기 매물대를 뚫어주면은 긴 양봉이 나와요. 지금 차트적으로 이쁩니다. 근데 현재 상황에서 뭐 내일 정도에 한번 음봉 정도 약간 눌러주는, 요 정도까지, 이 여기 매물대까지 이 구간 얼마예요? 한 22,000원대까지 한번 눌러줄 수 있는 구간도 나오거든요. 계속 상승 없습니다, 여러분들. 요렇게 양봉만 계속 띄우면 좋잖아요. 근데 그렇게 가지 않아요. 요거 이평선을 데리고 와야 돼요. 그래서 한번 눌러줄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고요. 뭐 주봉을 보면은, 여기 매물대를 뚫어줬기 때문에 당연히 강세. 제가 볼 때는 뭐 1차적으로 짧게 보신다고 하면은 일단 여기 고점, 이 고점을 현재 막고 있는 것 같은데 23,600원 정도 올리면은 한 25,000원 1차 대응하시고, 나머지 뭐 28,000원, 30,000원, 2차 대응하시고 나머지는 쭉 가져가 보시는 것도 제가 볼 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약간의 뭐 오늘 내일 정도는 상승 흐름이 탈 수 있는데, 여기서 꺾이면요, 또 팔 껄껄껄 합니다. 아, 괜히 팔았다가 훨씬 나아요, 여러분들. 그렇게 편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전체적인 가격들이요, 여러분들. 가격들이 보니까 점진적으로 좀 많이 올라왔어요. 많이 올라왔고 눌러질 때 조금씩 눌러지는데, 우리가 원하는 것은, 아, 언제 올라가, 아, 전부 다 탈출하고 싶어. 탈출 게임 아닙니다, 여러분들. 모두가 익절하고 싶지만 우리는 항상 뭐라고요? 그냥 기다림이 필요해요. 기다림. 당연히 사고 내일 올라가면 당연히 좋지. 근데 뭐 세력들이 그렇게 우리한테 쉽게 주겠습니까? 제가 세력이어도 쉽게 안 줄 것 같아. 피 다 빨아먹을 것 같습니다. 우리 그 피 잘 빨아먹는 계시잖아요, 머스크님. <laughs> 농담이고요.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시장이 뭐 왁스부터 이렇게 올라가는데, 칠리즈가 여러분들 자꾸 올라갔다가 윗매물대 달고, 자꾸 내려오고 있어요. 칠리즈, 제가 볼 때 머지 않아서, 신고가 한번 뚫지 않을까 싶은데, 일단은 뭐 주봉으로 보게 되면요, 다음 주, 뭐 한번 눌러줄 수 있어요. 뭐 제가 볼 때는 한 이번 달 안으로, 한번 신고가 한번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렇게 볼게요.
시빅 같은 경우는 뭐 DID 뭐 종류긴 한데, 개인적으로 뭐 제가 여러분한테 500원, 550원대, 뭐 한번 매집해도 되는데, 일단 600원 아래로도 나쁘진 않습니다. 근데 이제 분할 매수로 들어가셔야 돼요. 얘가 500원까지는 이탈 안 시키고 지금 현 시점에서 많이 밀린다고 하면요, 제가 볼 때 한 540, 50원 정도까지예요. 그래서 시빅 한번, 네, 신고가 한번 보고, 한 1000원 정도, 1000 시빅이라고 했는데 한번 보고 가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시빅 같은 경우는 여기 매물대만 잘 소화하면 돼. 한 720, 30 정도만 잘 소화하게 되면요, 제가 볼 때는 한, 네, 요 구간 잘 소화하게 되면은 한 800, 900원, 1000원까지 한번 봐도 되지 않겠나 싶어요. 예, 스윙 정도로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조금 모아 가시는 것도, 예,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오늘도 뭐 시장이 뭐 재미없을 것 같아요. 뭐 오후나 아니면 내일, 뭐 내일 모레 한 3일 안에 어느 정도, 예, 반응이 나올 것 같은데, 여러분들 뭐 지루한 시간, 네, 주말에는 그냥, 예, 여러분들 뭐 여친이든 남친이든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오늘도 저녁에 실시간에서 꼭 뵐 수 있기를, 예, 소원하면서, 예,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저는 자코당.